모든 위대한 투자자는 작은 시작을 가졌습니다. 워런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투자에는 금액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 그것은 바로 배움이다. 당신이 가진 자원이 적더라도 그것을 꾸준히 성장시키는 지혜를 배운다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는 항상 말합니다. 자신이 모르는 것에 투자하지 말라. 확실히 이해하는 분야에 집중하라. 액수가 적더라도 오히려 작은 금액으로 실수를 배우는 것이 더 값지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인내심을 가져라. 모든 것은 시간이 필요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투자는 당신이 가진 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그것을 얼마나 현명하게 사용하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자신에게 먼저 투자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관심 있는 산업에 대해 최대한 많이 읽고 배우세요. 현명한 재정 결정을 내리기 위해 부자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부자가 되려 하기보다는 꾸준함에 초점을 맞추세요. 작은 금액이라도 시간이 지나면 복리로 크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초기 자본이 적을수록 인내가 가장 큰 자산이 됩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빚이나 불필요한 위험을 피하세요. 항상 기억하세요. 핵심은 끊임없이 배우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입니다. 초기에 좋은 습관을 키우는 것이 미래의 부를 위한 탄탄한 토대를 만듭니다. 나는 무디스 산업, 운송, 은행, 금융 관련 매뉴얼 2만 페이지를 전부 읽었어요. 그것도 두 번이나요. 진짜 모든 기업을 하나하나 살펴봤죠. 물론 어떤 기업은 대충 넘기기도 했어요. 근데 그런 방식은 수천만, 수억 달러를 굴리는 데는 현실적이지 않죠. 그래서 적은 자본으로 투자한다면 말하고 싶어요. 비즈니스에 진짜 관심이 있고 노력할 각오가 되어 있다면 반드시 뭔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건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아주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기회를 분명히 찾을 수 있어요. 우리가 큰 자금으로 낼 수 있는 수익보다 훨씬 큰 말이죠. 찰리 멍어 추가 발언 동의하며 그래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본 없이 뛰어난 사람이 있다면 아주 작은 금액으로 투자해야 한다면 그 사람은 덜 알려진 주식을 찾아봐야 할 거예요. 흔치 않고 저평가된 기회를 찾는 거죠. 하지만 그건 아주 작은 세상이죠. 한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긴 해요. 하지만 정말 오래 걸리고 힘든 여정이죠. 가장 좋은 투자는 자신에게 하는 투자입니다. 만약 오늘 1만 달러가 있다면 한 회사를 완전히 파악하는데 모든 걸 쏟아붓겠어요. 위험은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모를 때 생깁니다.
천재일 필요는 없어요. 그저 인내심과 이성만 있으면 됩니다. 주식시장은 조급한 사람에게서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돈이 옮겨가는 장치입니다. 가격은 당신이 지불하는 것이고 가치는 당신이 얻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몇 가지만 제대로 해내면 돼요. 대신 너무 많은 실수를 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요. 시간은 훌륭한 기업에게는 친구이고 평범한 기업에게는 적입니다. 배우면 배울수록 벌 수 있는 돈도 많아집니다. 부자가 되려고 노력하세요. 단순히 돈뿐 아니라 사고방식에서도요.